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사구 퍼센트, 코스닥은 이 점 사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딱 이제 반이 딱 지났습니다. 오늘은 하반기 첫째 거래일인데 이렇게 상승 마감해서 뭐 일단 출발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일단 코스피 쪽에서는 이 금융투자 쪽에서 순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금융투자를 제외한 나머지 세력들 그렇게 뭐 수급이 좋은 편은 아니죠. 또 이 금융투자는 이 추세를 보고 이렇게 투자하는 쪽이 아니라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서 베팅이 되는 그런 돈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코스피가 상승 마감했다고 해서 내일도 뭐 상승 마감할 것이다, 추세적으로 조금 전환이 어떻게 기대된다, 이런 기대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오늘은 상승한 걸로 끝난 겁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수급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뭐 괜찮은 종목들이 뭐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입니다. 그런데 이차전지 관련해서 그 이슈가 거론된 지가 언제입니까? 굉장히 오래됐죠. 이미 과열될 대로 됐다 이 말이에요. 그 세력들은 물량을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뭐 쥐락펴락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뭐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이차전지 괜찮다고 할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나도 이차전지 한번 들어가 볼까 하다가는 물리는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이 수급을 다 틀어지고 있을 때는 함부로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은 그냥 오늘로서 끝났다, 내일은 내일 돼봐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편합니다. 자, 우리 시장에서 조금 주목해서 살펴볼 만한 재료 중에 하나가 무역수지 이제 흑자로 전환되었다, 이런 재료가 있습니다. 지난 십오 개월 기간 동안에 무역수지가 계속 이렇게 적자였습니다. 그러다가 흑자로 전환이 됐는데, 물론 이 흑자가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동안 이렇게 반도체 반도체 이야기했었는데 반도체 쪽으로 수출이 줄었고 또 유가가 최근에 많이 하락했잖아요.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어쨌든 흑자 전환이 됐는데, 뭐 추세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미 저점을 지나고 반등하고 있다, 그렇게 보셔도 되겠죠. 일단 무역수지가 적자 행진에서 벗어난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볼 수가 있고, 물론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반도체 수요가 좀 늘어나고 수출이 늘어나고 하게 되면은 무역수지 흑자, 무역수지 적자는 이제 끝나고 흑자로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하여튼 뭐 무역수지 관련해서는 긍정적인 어떤 전망이 나왔습니다. 또 그리고 경기 침체 이야기 최근에 많이 나오는데, 경기 침체가 뭐 올 하반기 때 뭐 되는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뭐 경기 침체 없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최근에 나온 것도 보면은 월가 전문가들은 내년 초쯤 돼야 경기 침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늦춰진다는 것은 지금 현재 경기가 좋다고도 해석할 수가 있죠. 경기가 현재 괜찮다. 그러면은 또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금리 인상 당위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노릇이고, 경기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경기가 회복된다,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또 물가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금리 인상된다, 이렇게 서로 상반된 어떤 분석들이 막 힘을 기록을 하면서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경기 침체가 언제 될 것이냐, 뭐 그거는 뭐 지나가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어떤 사람들은 아예 뭐 경기 침체 없이 나아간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의견이 워낙 다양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일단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어, 올해까지 이렇게 금리를 올리고 내년부터 이렇게 금리를 내린다고 일단 다 전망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렇게 금리를 내린다는 것은 시중에 이제 돈을 다시 공급한다는 거고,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경기 침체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해서 또 금리를 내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또 돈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제 정부에서 중앙은행에서 돈을 끌어당기던 걸 갖다가 이제 좀 느슨하게 풀고, 또 대출 규제도 조금 푸는, 그러면 그런 쪽으로 간다는 것은 앞으로 민간에서 돈을 만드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멀리 보고 그냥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 계속 물량을 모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는 뭐 우리 갈 길 계속 가는 겁니다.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 살펴보면은 이렇게 여덟 개 종목이 있습니다. 금융투자 쪽에서 매집을 많이 오늘 순매수 많이 했지만 다른 데서 워낙 뭐 순매도도 많이 하고 매매가 서로 엇갈리다 보니까 이렇게 여덟 개 종목만 오늘이 검색이 됐습니다. 자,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집한 종목 다 샀단 말이에요. 저 종목들은 좀 살펴보면은 첫 번째 그 노루홀딩스라는 종목 있죠. 노루홀딩스라는 종목은 현금 흐름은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 추세로 봐서는 이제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창단조도 긍정적으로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죠. 이렇게 되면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또 그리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몇 번 나왔습니다. 이것도 긍정적으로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알루코는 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죠. 멀리 보면 오를지 몰라도 지금 탑력 구간으로 접어들어서 단기 요소부터 이만큼 올랐잖아요. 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이런 것들은 지금 접근하기가 좀 곤란하죠. 조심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싸니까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싶어도 지금 이런 주식들은 하락 추세에 있다는 것은 대중에게 주식이 좀 이렇게 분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은 자력으로 적어도 회복이나 평범 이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좀 지켜보는 게 좋겠는가. 지가 살아서 올라오도록 놔두는 겁니다. 또 그리고 제우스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지금 접근하기는 좀 그래요. 지금 이렇게 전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 버렸잖아요. 평범한 구간 좋긴 좋은데 지금 접근하기에는 좀 그렇다. 이것도 뭐 그냥 오늘 못 본 걸로 하도록 합니다. 일단은 점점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시점이 자꾸 뒤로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 뭐 노란 글씨처럼 금리 인상 또 경기 회복이 서로 이렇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서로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는 건데, 저거는 세력들 이야기입니다. 저거끼리 싸우고 있는 거야. 돈 있는 사람들이 어디로 베팅할까를 놓고 싸우는 건데, 우리는 그 싸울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싸울 만한 돈도 없고 그냥 있는 놈들이 금리 인상에 베팅해서 뭐 좀 하방으로 지금 누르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는 반면에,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또 긍정에 베팅하는 세력들이 있어요. 그럼 둘이 지금 서로 힘겨루기를 하면서 싸우고 있단 말이죠. 그 우리는 할 일이 뭐냐? 뭐 우리가 돈 들고 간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여기서 관망하는, 관망, 관망. 인마가 이기는지 인마가 이기는지 관망하다가 경기 회복 쪽이 이기면 시장이 오를 거고, 금리 인상이 쪽이 이기면 시장이 당분간 또 조정을 받겠죠. 그 시장이 오르면은 경기 회복 쪽이 이긴다 보고 그냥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는 종목들 같이 따라서 우리 사주면 되는 겁니다. 괜히 우리가 돈도 없고 힘도 없으면서 싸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시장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오늘 올랐다고 해서 내일 뭐 기분 좋아서 막 살 필요는 없는 거고, 아, 오늘 오른 거는 시장 변동성에 베팅하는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를 많이 해서 올란 거고, 뭐 내일 또 오른다는 그런 보장이 없는 거다. 그 내일 또 지켜봐야 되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그간 많이 올랐는데 세력들이 물량을 쥐락펴락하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 들어가면은 덤탱이 선다. 요 정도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